이재명 살해 미수 사건 테러 비지정 수사하라. 김민주 기자. 민주당 정치테러 대책위원회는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당대표 암살 시도 행위가 내란의 시작이 아니었나, 윤석열 정권에 의한 정적 제거 행위가 이재명 암살 시도로 시작된 것 아닌지 의혹을 가지고 있다. 또한 내란의 시작은 이재명 대표에 대한 암살 시도부터가 아닌지 보고 있다. 위원회는 내란 특검에서 이 사건을 수사해야 한다고 본다. 대선 후보를 암살하려 했던 것이 내란이 아니면 무엇이냐. 이재명 당대표에 대한 암살 시도에 대해 즉시 수사에 착수하고 철저한 수사를 통한 진상규명할 것을 요구한다. 더불어민주당 정치테러 대책위원회는 십삼 일 서울 여의도 국회 소통관에서 민주당 정치테러 대책위원회 기자회견을 열었다. 이날 기자회견은 지난해 일월 이일 부산 강서구 가덕도동에서 있었던 제일 야당 민주당 이재명 대표 살해 미수 사건에 대한 재수사와 테러 지정을 촉구했다. 박선원 의원은 지난 사일 검사 출신 김상민 전 국가정보원장 법률특보를 제백이십삼 조 직권남용 혐의로 특검에 고발했다. 박 의원은 김 전 특보가 이재명 대표 살해 미수 사건을 커터칼 미수로 축소 왜곡한 보고서를 작성했다고 밝혔다. 김 전 특보는 조국 전 법무부 장관 표적 수사에 앞장선 인물이다. 이십이 대 총선에서 국민의힘 공천을 신청했지만 탈락했다. 이후 지난해 팔월 김건희 씨의 요구로 국정원장 법률특보로 임명됐다는 의혹을 받고 있다. 김 전 특보가 작성했다는 보고서는 지난 사월 삼일 작성됐다. 윤석열 탄핵 선고 하루 전이다. 보고서 제목은 커터칼 미수 사건으로 길이 십팔의 등산용 칼을 문구용 칼로 표기했다. 보고서에는 법률적 판단보다 위로금 지급 등 금전 문제를 거론했고 테러방지법 적용 실익이 없다고 평가한 내용도 포함된 것으로 전해졌다. 전현희 의원은 이 문제를 두고 당시 이재명 대표가 정치테러범에 대한 참혹한 정치 암살 테러를 당했다며 그때 특위가 출범해서 공범이 있는지 여부, 정부 당국이 야당 대표를 살해하려 한 사건을 수사하는데 왜 소극적인지, 사건을 왜곡 축소하려고 한 배후가 누구인지 등 진상규명을 요청했지만 제대로 된 조사도 착수되지 않은 상황이라고 했다. 그러면서 오히려 김 전 특보에 의해 당시 사건을 왜곡하고 숨기려고 한 정황이 드러났다고 밝혔다. 위원회는 기자회견문을 통해 김 전 특보의 보고서에 대한 문제점을 밝혔다. 위원회는 해당 보고서는 대법원 판결 보고서에서조차 흉기로 규정한 칼을 커터칼로 격하 표현하며 이 사건은 테러에 해당하지 않고 설령 테러라고 할지라도 테러라고 지정할 실익이 없다는 황당한 궤변을 늘어놨다며 보고서가 작성된 이후 국정원은 국무조정실 대테러센터의 대테러 합동조사팀 가동은 불필요하다는 말을 구두로 전했다고 말했다. 위원회는 이어 사실상 이 사건을 테러로 지정하지 않겠다는 결론을 내린 것이라며 테러 관리 기본 매뉴얼에 따르면 대테러 합동조사팀은 테러 여부를 신속히 조사하고 그 결과를 대테러센터에 통보해야 한다고 명시돼 있다고 밝혔다.
위원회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윤석열 국정원과 국무조정실 대테러센터는 테러 지정을 미루는 등 소극적 태도로 일관했다며 대법원 선고가 난 뒤에도 삼 개월 뒤 사건 처리를 지연시키다가 정권 교체가 예상되자 김상민의 급조된 왜곡 보고서를 근거로 서둘러 이 사건이 테러에 해당하지 않는다는 결론을 내린 것으로 판단된다고 지적했다. 제일 야당 민주당 이재명 대표 살해 미수 사건은 명백한 정치적 목적을 가진 테러다. 살인미수범 김진성 씨는 이재명 대표를 극단적으로 악마화하는 극우 논리를 반복하면 정치적 동기를 분명히 밝혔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정원을 비롯한 관계기관은 사건 초기부터 사건의 본질을 축소하고 왜곡시킨 것이다. 위원회는 국정원 대테러 상황실은 가해자를 노인으로 살상용으로 개조된 흉기를 과도로 경정맥 손상에 해당하는 심각한 부상을 경상으로 현장을 적신 혈흔에 대해서는 출혈량이 적다고 축소 보고했다며 현장에 출동한 경찰은 증거를 보존하기는커녕 현장을 물청소하는 등 증거인멸 정황까지 드러났다. 테러범 이동을 도운 이른바 벤츠남에게 경제적 지원을 제공한 제삼자에 대한 민주당의 수사 요청도 철저히 외면됐다고 밝혔다. 위원회는 결국 국정원은 이 사건을 테러가 아니라고 결론 지은 것이라며 탄핵 직전에 작성된 이 보고서는 대선 판세에도 영향을 미쳤다고 했다. 당시 이재명 후보는 압도적인 대통령 후보였음에도 항상 테러 위험에 시달려야 했다. 실제 테러 희생자였고 계엄 당시 수거 대상이었으며 러시아제 총기 위협까지 겪었다. 대중 유세를 할 때 이재명 후보는 방탄복을 입어야 했고 민주당은 자체 경호팀을 꾸려 방탄 설비를 도입해야 했다. 위원회는 국가의 기본 책무를 망각한 채 정치적 의도에 따라 사건을 축소하고 은폐한 책임자들을 강력하게 규탄한다며 세 가지 요청사항을 말했다. 위원회는 국정원은 국민의 생명과 안보를 책임지는 정부기관으로 정치적 중립을 훼손하고 대테러 기능을 방치한 것에 대해 국민 앞에 사과해야 한다며 특히 김상민의 왜곡된 보고서가 어떤 지시와 경위를 통해 작성됐고 대선 과정에서 어떻게 활용됐는지 공식적인 진상조사에 착수해달라고 했다. 이어 경찰과 검찰은 이재명 대표 테러 사건의 배후와 공범에 대한 전면 수사에 착수해달라며 국무조정실과 총무실 산하 대테러센터는 당시 사건 미지정과 보고 축소의 전면 재조사를 실시하고 대테러 합동조사팀을 다시 가동해 사건의 진실을 규명해달라고 요구했다.